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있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에 따라 이 자리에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유혹, 세상에 많은 여러 가지 유혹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귀한 새벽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저에게 은총 베풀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귀한 새벽에 찬양을 통하여 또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만나 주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게 하시고 집으로 돌아갈 때는 기쁨으로 뛰는 사슴처럼 아버지 저희들 기쁨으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시간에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의 말씀, 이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영혼 육신의 골수를 쪼개고도 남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살아계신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이 시간 1000번 예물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최홍석 집사님, 유경아 집사 1000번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가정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란 은혜로 날마다 인쳐주셔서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 가정의 날마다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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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의 모든 자녀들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여.
아멘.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도가 따르지 말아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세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정말 어떤 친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 생활도 똑같죠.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누구를 따라 믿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9절 말씀 보시게 되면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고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현저하게 달라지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면 그처럼 복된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면은 다른 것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가 성도가 따라가야 될 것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 따라가지 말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새벽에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요. 첫 번째는 욕심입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다 사명이 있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있고 이 세상에 태어난 그 누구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사명들이 있는데 그 사명을 나에게 맡겨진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사명에는 관심이 없이 복에만, 그런 복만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될, 그래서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돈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 그래서 돈을 사모해서 생긴 돈은 저주가 되지만은, 그러나 돈이 나를 사모해서 생긴 돈은 진정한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돈을 벌려고 해도 돈이 내 주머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있고, 내가 정말 열심으로 최선을 다할 때 나에게 그냥 자동적으로 따르는 그런 돈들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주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일을 열심히 하고 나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면 자연히 그 물질도 따라오게 되는데, 우리가 너무 욕심을 부려서 돈을 따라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스갯소리입니다만 한 부부가 목사님을 찾아와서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건축헌금을 1억 원을 하겠습니다. 아우, 목사님 깜짝 놀랐죠. 작은 교회에서 1억 원의 헌금이라는 것은 그것도 건축헌금인데 엄청난 돈이죠. 그래서 목사님 너무너무 감격해서, 아우 집사님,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이렇게 많은 돈을 헌금을 하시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한 가지 부탁 말씀이 있습니다. 소원이 있습니다. 뭔가요? 그랬더니 제가 지금부터 복권을 20장씩을 매주 살 텐데 그 복권을 위해서 목사님 기도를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1억 원 헌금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그 1억 원을 받기 위해서 매일 기도를 하겠습니까? 아무튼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으면 1년이 지난 후에 다시 집사님이 찾아왔습니다. 집사님이 얘기합니다. 목사님, 전 이 교회를 떠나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아, 목사님 기도도 안 해주시고 목사님이 기도빨도 없고 그래서 제가 매주 이 십장에 복권을 샀는데 그게 당첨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저는 떠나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교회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만들어낸 얘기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우리가 성도가 이렇게 따라가지 말 것 중에 하나는 뭔가 바로 욕심을 따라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외모입니다. 외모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이 외모만 중요시 여겨서는 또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외모에 관심이 별로 없고 그리고 내면에 관심이 많죠. 그러나 요즘에는 스타에 열광하는 그런 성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교회도 어떤 그 교회 양상도 많이 따라가고 있는데 스타가 있는 그런 교회들을 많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폼나는 성가대, 폼나는 예배, 폼나는 교회 이런 데를 많이 따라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 존재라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그런 사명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진정한 교회가 되겠죠. 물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그거 중요합니다만은 우리가 교회에서 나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것, 그래서 어떤 외모 지상주의보다도 내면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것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을 이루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외모 지상주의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래서 우리가 성도가 따라가지 말아야 될 것은 뭔가 바로 이 외모 지상주의인 것입니다. 그래서 외적인 그런 화려함이 축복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은 두 가지를 보게 되는데, 하나는 성도들이 정말 그 당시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 핍박을 피해서 지하 감옥 같은 그런 카타콤이라는 지하 동굴에 들어가가지고 그들의 일생을 거기서 그냥 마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카타콤에서 조금 나오다 보면 그 이튿날을 보게 되면 이제 로마 그 베드로 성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티칸이라고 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 관광객들도 얼마나 많은지 그냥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백만 명들이 정말 하루에 그 바티칸 성전의 그 놀라운 베드로 성당을 바라보면서 와, 엄청나다는 거죠. 천정이고 벽이고 바닥이고 그냥 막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되어 있고, 뿐만 아니에요. 거기에 있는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골동품들이 어마어마한 값어치가 있는 것들이 엄청 전시가 되어 있어요. 다 보지를 못할 정도로 사람이 밀려서 그렇게 보게 되는데, 아무튼 외적인 화려함이 이렇게 있었던 이유는 뭔가 하면, 그 당시에 베드로 성당을 지을 때 면죄부를 팔고 그 돈을 성전에 들어가는 소리, 쩔거름 소리가 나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어서 베드로 성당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 것인가? 하나님은 그 화려한 그 베드로 성당에 계실 것인가? 아니면 성도들이 핍박을 피해서 그 카타콤이나 그 지하동굴에 계실까? 아마 하나님께서는 지하동굴에 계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외모도 많이 중요합니다만은 그 외모보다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을 따라서 어떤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 속에 하나님 함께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외모를 따라가는 그런 외모지상주의에서 우리는 떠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날 때가 있는데 우리가 문제만 바라보게 되면 참 어렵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 것일까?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 것인가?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 뒤에는, 문제 뒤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뒤에 우리에게 지금 환난이 있다면 그 바로 뒤에 하나님의 축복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산을 넘어도 마찬가지고 강을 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을 지날 때는 강이 지나면 반드시 육지가 있고 땅이 있듯이, 산을 우리가 오를 때가 있으면 내릴 때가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그 뒤에 축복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중세 한 성자가 늘 그는 생각하기를 늘 하나님의 뜻은 선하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은 늘 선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자가 있는데, 그분이 어느 날 이제 한 동네에 들어가서 전도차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동네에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그 전도자를 그 성자를 동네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자는 할 수 없이 산골짜기에다 여장을 풀고 그리고 이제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불을 켜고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데 바람이 불어서 그냥 불이 꺼지고 말았지요. 그래서 이게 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구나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냥 잠을 자게 되는데 조금 있으니까 말 울음소리가 나는데 그냥 못된 짐승들이 와가지고 자기 그 말을 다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그 성자는 여기는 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겠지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아침이 되었습니다. 다시 동네에 들어가 보니까 동네가 마적단에 의해서 완전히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동네에서 쫓겨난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었고, 그 화를 면하게 됐을 뿐만 아니라 바람이 불어서 그 불이 꺼졌기 때문에 사자가 또 나귀를 말을 잡아먹은 것 역시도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자기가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대한 믿음을 가진 선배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그 고비고비마다가 다 항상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생각이냐? 다 여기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에 몰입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욕심이나 어떤 외모나 그리고 어떤 문제를 만날 때에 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